블루 없나? 아, 블루 있네 나. 하핫. 이게 치명타. 자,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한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제가 이전에 키아나 영상을 하나 올렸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반응이 핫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댓글에 활용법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하나하나 전부 다 해봤어요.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이 인피 정수 키아나라는 빌드가 완성이 됐는데, 오늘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영상에서 좀 실수했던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것까지 하나씩 지적해 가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룬은 이런 식으로 들었고, 공속이 굳이 템으로 채우는 것보다 그냥 룬 정도로 채우는 게 무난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밀 룬으로 바꿨습니다. 먼저 딜교인데 방금 그게 제일 좋은 딜교거든요. 이게 제가 그 영상에서는 2평 Q를 했는데 이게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EQ를 동시에 한 명한테 쓰면은 타겟팅이 되더라고요. 카타리나도 쫓아가고 이즈리얼도 쫓아가고 자르반도 쫓아가. 그 정도로 효율이 좋아서 콤보를 넣을 땐 항상 방금도 이제 쫓아갔죠. 이런 식으로 EQ를 써주시는 게 무조건 옳습니다. 방금 키아나 뒤로 갔는데 제가 뒤쪽으로 쏘는 거 보셨죠? 그리고 빌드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첫 템으로 이제 인피를 갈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계수가 굉장히 높아요. 궁극기 계수가 1.7 추가 AD, 그리고 Q가 그 벽강화가 1.4 추가 AD, E가 0.7 추가 AD인가 그냥 AD인가 뭐 아무튼 그 정도로 공격력 증가율 계수가 높아서 방관을 올리는 것보다 차라리 계수를 좀 올려놓는 게 데미지가 훨씬 좋더라고. 그리고 이제 딜교에서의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처음에 벽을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로 딜교를 시작하지 마세요. 그거 데미지 까여요. 이게 패시브가 원소를 바꾸면서 때려야 딜이 더 들어가는데, 사실 벽도 50% 체력 이하인 애가 아닐 때 때리면 데미지가 똑같거든요. 풀, 기본, 강, 벽 데미지 다 똑같아요. 그래서 벽을 막타로 생각을 하고 때려줘야 데미지가 훨씬 좋아집니다. 만약에 벽이나 이런 걸 못 쓴다 할 때 풀 같은 거 안 챙겨 놓을 거면 기본 상태로 때리세요. 그게 추가 딜 더 잘 들어갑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쿨 아깝잖아. 괜히 뭐 다른 거 하나 챙기지 말고 이런 식으로 그냥 기본인 상태로 때리는 게 데미지 더 잘 들어가요. 그 패시브 추가딜 때문에. 이건 너무 뻔하다. 붙으면 공수겠죠? 이게 지금 3인피 빌드가 아니고 그냥 인피에 정수 올려요. 왜냐면 진 같은 경우는 공격력 10 올리는 게 차이가 되게 큰데 얘 같은 경우는 공격력 10보다 쿨 타임 20% 감소하는 게 훨씬 효율이 잘 나와. 그래서 그냥 저게 낫습니다. 그냥 정수 하나 더 올리는 게 나아요. 그리고 강 하나 챙겨주고, 이분 궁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그냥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까 저는 궁을 안 썼고 저분은 궁을 썼기 때문에. 그리고 딜교할 때 만약에 Q 한 방에 상대가 죽을 피가 안 나오는데 좀 딜이 애매하다 하면은 Q를 좀 늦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W가 원소 가지고 있을 때 평타의 추가 딜이랑 그 공격속도 증가량이 있으니까 벽강화 Q를 항상 막타로 쓴다는 느낌으로 사용해주시면 돼요. 가지고 있으세요. 아직 쓰지마. 이래야 잡아요. 자, 보시면은 이제 지금 플러스 73이던 거 73, 30, 강화 딜 39, 사면 41, 58, 75. BF 하나 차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두 번째 스킬을 W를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이 스킬은 데미지 올라가고 쿨감 줄어들잖아요. 근데 W는 평타 이 추딜 말고 쿨감도 안 올라가고 올라가는 스탯이 이동 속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암살할 때 굳이 두 번째로 Q 찍을 필요 없어. 그냥 이 스킬 찍는 게 훨씬 낫습니다. W를 제일 마지막으로. 킬각 벽에 있으면 무조건 죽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궁은 늦게 쓰나 일찍 쓰나 데미지 똑같으니까 궁 쓸 때는 그냥 각 보이면 바로바로 써주시는 게 좋고요. 물방템 굳이 기동신보다 그냥 진입형 캐릭이라고 생각하고 신발 웬만해서는 그냥 닌탑이나 헤르메스 가시는 게 좋아요. 들어가서 못 나옵니다. 얘. 어찌됐건 이것도 다이아 랭크라서 제가 아까처럼 막 놀면서 할 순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진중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정도. 좋아요. 뭐야? 깜짝이야. 놀래라. 다음턴 킬각. 얍. 좋아요. Mid no spell. 선정수를 그냥 갈라고. 이 선인피가 좋긴 한데 선정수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 그냥 돈이 1300원이 벌렸으면 BF를 샀을 거예요. 근데 안 벌렸으니까. 아이고, 가는 중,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간다. 안해. 이 빌드 진짜 한번 잡숴보셈. 개 좋아요. 내가 진짜 내 모든 롤 팁을 다 합쳐서 만든 빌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루 없나? 아, 블루 있네 나? 하핫. 이게 치명타 키아나입니다. 이게 내 연구의 진가다. 진짜 연구 졸라 많이 했어요. 불클 대신 트퍼? 아니요. 반각 때문에 가는 거라서 트퍼보다 불클이 나아요. 그냥 공격력 자체도 트퍼보다 불클이 높아서 그냥 이거 가는 게 맞아요. 학교 끝나고 랭게임 하지 말고 연습하고 하세요. 이거 난이도 개어렵습니다. 아이고야. 바론이고 뭐고 2대4인데 할만하지 않을까? 제가 암살자 빌드를 했을 땐 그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30kill 먹었는데 30kill 먹은 것 치고 별로 안 세다 이 얘기가 나왔잖아. 근데 지금 이 빌드는 그런 얘기가 아예 없죠. 그냥 주구장창 세요 계속. 궁 있으면 다 잡았을 텐데 저거. 가인 있죠 나 아직. 마법과학 총검 진짜 안 좋아요. 그 좁쌀만한 AP 때문에 총검 가지 마세요. 주문력 85짜고 공격력 40을 버리는 게 뭐하는 짓이야.
뭐야, 유미는 왜 내렸어? 득 보면 던지고 득 보면 던지고 평범한 일상이구만. 아, 근데 운영이 너무 답답했어. 우리 팀 <laughs> 운영이 너무 심각했어. 뭐 요런 느낌입니다. 키아나 의심하던 하던 친구들 키아나한테 캐리 못 받고 여기 잠들다.